제십 화 항로의 재작성. 리리아의 절창이 우주를 관통하고 카일로스는 흉곽인자를 전부 개방했다. 아르케는 나침반을 부수듯 들어올려 조각을 흩뿌렸다. 조각들은 새로운 별자리로 재배열되며 항로 규칙 자체를 다시 썼다. 설계자의 정원의 균열. 가능성은 당신이 독점할 수 없어. 해적왕이 웃었다. 이게 우리 피의 쓰임이라면 난 동의한다. 세라피스가 균열을 통과하자 정원은 무수한 씨앗으로 흩어져 각 성계로 떨어졌다. 설계자의 목소리가 희미해졌다. 실험은 성공. 아르케는 검집을 닫았다. 우린 더 이상 추적자가 아니다. 개척자다. 리리아는 새 항로를 노래했고 카일로스는 과거 설계를 덮는 새로운 스키마를 기록했다. 그들의 배가 떠나는 궤적 뒤로 어린 별들이 하나둘 켜졌다. 다음 목적지는 미정. 그게 곧 자유였다. 그리고 아주 미세한, 그러나 분명한 신호가 들려왔다. 항성의 또 다른 문이 열린다.